자, 필수 예제 5번 125페이지를 풀어보면 다음을 이제 미정계수, 정해져 있지 않은 요 계수를 구해야 되는데 요 A값 이제 구하려면 어떻게 구해야 되느냐? 제일 먼저 미분계수가 나와 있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미분을 해줘서 미분계수를 이용하여 문제의 그 문자인 A를 풀 수가 있다. 미분을 해버리면 f'(x는 x제곱에 마이너스 2ax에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죠. 자, 거기에 x에다 1을 대입하면, 자, x에 1을 대입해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f'1은 1 마이너스 2a 플러스 4, 요 값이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a가 플러스 5여서 마이너스 5로 가면 마이너스 8이 되겠죠. 결국 a 값이 몇이 된다? 이렇게 4가 된다. 이해됐지? 자, 이제 2번 보면 얘도 마찬가지로 함수값하고 미분 계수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두 개의 식을 가지고 우리가 a, b를 구할 수 있어. 그러니까 연립하라는 얘기죠. 이것도 굉장히 좀 쉬운 문제인데 x에다 1을 대입한 거야. 그럼 이제 3이 나오니까 x1 대입한 값 1 플러스 1 플러스 a 플러스 b는 3이죠. 그래서 a 플러스 b는 결국 1이 된다. 1번식 나오겠고, 자, f'1이 나와야 되니까 자, 이걸 또 미분을 해보면 f'(x는 3x 제곱에 2x에 a 이렇게 될 거야. 거기에다가 x에다 1을 넣은 거야. x에다 1을 대입하니 2가 돼서 결국 3 플러스 2 플러스 a 요 값이 즉 a 플러스 5가 2가 돼서 결국 a는 마이너스 3임을 알 수가 있죠. A가 마이너스 3이면 요 b 값은 몇이에요? B는 4이다. 이렇게 해서 각각을 뭐 b에서 a를 빼라 했죠. B에서 a를 빼면 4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니까 7 이렇게 되더라. 그죠? 자, 밑에 보면 이제 유제 7번에 x가 1인 점에서 서로 접한다 라고 했어. 자, 접한다 라고 하면 어떤 두 개의 그래프가, 어떤 그래프 둘 다의 뭐 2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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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차야. 어떤 그래프가 뭐 3차 이런 그래프가 있었고 2차인 어떤 뭐 그래프가 있었어. 근데 이제 접한대. 그럼 x가 1인 거에서 뭐 a가 무슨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지만, 자, a가 x가 1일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접한다는 얘기인 거야. 그치? 그럼 접한다는 말은 결국 함수값이 즉 f1이 g1과 같다라는 뜻과 그 다음 f'1이, 그죠? 요거야. 접점, 이 접점에서의 미분계수인 f'1이 결국 g'1과 같다. 요 내용이 들어간다는 얘기죠. 당연히 그러겠지. 어떤 두 개의 곡선의 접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같다라는 얘기예요. 그죠? 그러면 접하도록 하면 접선의 기울기가 각각 같을 테니까 그 미분계수가 같고 접점이라는 건 둘이 동시에 만나는 점이니까 이렇게 함수값이 같다. 두 개를 이용해서 문제 풀어볼 수 있습니다. 좋아요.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할게요.